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이십오일 방송된 특급 컬래버레이션에서 영탁은 록커로 변신을 하게 된다. 전설의 밴드 홍경민, 고유진, 박완규, 노바소닉의 대선배들과 함께 명곡 그대에게 합동 무대를 선보이며 화려한 레전드 컬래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는 이십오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록커로 변신한 영탁의 모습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영탁은 진한 스모키 눈 화장에 현란한 셔츠, 그 안에 해골 그림 티셔츠로 록 스피릿을 발산했다. 사진 속 영탁은 록커로 변신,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다. 영탁의 비주얼은 여심을 잡기에 충분했다. 밀라그로 에스엔에스에는 도닥도닥 내 사람들 안아주는 박다정이자 박스윗 영탁. 스모키한 눈 화장과 해골 셔츠로 본격 록커 변신. 오늘 밤 열 시 뽕숭아학당에서 만나요. 라는 글과 함께 호기심을 불러 모았다. 카리스마 록커로 변신한 영탁. 록커 선배들과도 견주어도 뒤처지지 않는 영탁의 무대는 대단했습니다. 뽕숭아학당 사상 최대 스케일을 자랑하는 역대급 단체 컬래버 무대가 펼쳐진 가운데 강렬한 눈빛 탑재로 록에 걸맞는 비주얼을 뽐내며 무대 위 뜨거운 환호성을 불러일으켰다. 탑식스와 전설의 밴드부 십사 인이 환상의 호흡을 맞춘 컬래버 무대는 환상적이었다. 전설의 밴드부 특집은 진정한 록의 참맛을 전하며 시청자들의 잠재됐던 흥과 끼를 모두 일깨워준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 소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